혹시 신용카드는 한도가 남아있는데 어떻게 써야 할지 몰라서 현금을 마련 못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갑작스럽게 생긴 관리비, 병원비, 경조사비, 아이 학원비처럼 카드 결제는 되지만 현금이 꼭 필요한 상황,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자영업자, 프리랜서, 소득 증빙이 어려운 분들도 많이 활용하는 방식인데요. 바로 신용카드 현금화 방법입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라고 하면 뭔가 불법 같은 건 아닐까? 돌려막기 아니야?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런 위험한 방식이 아닙니다. 이건 정식 가맹점 결제를 기반으로 한 카드 한도 유동화 방식입니다. 쉽게 말하면 본인이 보유한 카드 한도 내에서 정상적인 결제를 하고 그 결제 내역을 기준으로 현금을 입금받는 방식이에요. 결제는 카드사에 정상적으로 승인된 가맹점을 통해 진행되고 모든 거래 내역은 일반 쇼핑 결제처럼 카드 명세서에 남기 때문에 별도로 문제될 일이 없습니다. 무엇보다 등록된 정식 중개처를 통해 진행되기 때문에 불필요한 법적 리스크나 사기 걱정 없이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진행 절차도 매우 간단합니다. 보유하신 카드 종류와 남은 한도, 희망 입금 금액 등을 간단하게 확인한 후 상담원이 안내하는 정식 상품을 통해 본인이 직접 결제를 진행하면 됩니다. 결제가 승인되면 당일 안에 빠르면 오 분 이내로 현금이 입금됩니다. 모든 과정은 휴대폰 한 대로만 가능하고 앱 설치나 추가 서류 제출도 필요 없습니다. 누구나 간단하고 빠르게 이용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단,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은 반드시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해 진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비공식 업체나 사설 채널을 이용할 경우 터무니없는 수수료나 입금 지연 혹은 불법적 요소가 포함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영상 아래에 안내된 안전한 업체를 통해 이용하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신용카드 한도는 남아있는데 갑작스럽게 현금이 필요한 분들을 위해 제작했습니다. 급하게 돈이 필요한 순간에 이 방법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조금이라도 불안하셨던 분들도 오늘 영상으로 충분히 이해되셨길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안전하고 빠르게 신용카드 현금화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 감사합니다.